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아, hi. 아, 이 옷 새로 산 옷은 아니고 예전에 샀던 옷인데 예전에 피씨방 광고할 때 기억나? 피씨방 광고할 때 이거 입을까 그거 입을까 고민하다 그거 입은 건데 입고 있다가 보이길래 오늘 한번 입어봤습니다. 조명 끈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조명 끈 게 나은가?
이것이 여기
어허, 그럴 그럴 리가 있겠니?
혹시 발로란트를 지금 캠 사이즈로 하고 캠을 전체 화면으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영상은 받을 거 아니야. <laughs> 영상은 받을 거 아니에요. 잠깐만 참고 있어봐. 같이 보자고. 기다려봐. 어, 우리 친구 주접이 많이 늘었네. 일단 나는 아무것도 모르거든 지금. 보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또 자나떼 발로란트가 여러분들께 돌아왔습니다. 춘향씨,
아, <laughs> 아, 이래서 춘향 언니한테
안녕하십니까. 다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왜 모였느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오늘은 평가를 내리는 날입니다.
연락 왔었어. 인터뷰할 때 좀 할 건데 적어달라고 알려줄 수
춘향씨,
네.
있냐고. 남모 오빠 근데 저번보다 덜 뭐랄까 이렇게 이야기해도 되나?
미리 스포를 하는 걸 수도 있지만 준우승을 전문으로 하는 그 플레이 감독님이 제발 부디 집착하셨으면 좋.
저번보다 덜 흘러내려져 있는데? 이게 칭찬임.
그건 맞아.
아니 근데 공방 카메라가 저 정도면 진짜 잘 나오는 거야.
명단을 발표하기 전에 시청자분들 또 알아두셔야 하는 규칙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거죠?
이번에 A그룹 플레이어는 레이나를 사용할 수 없는 룰이 생겼습니다.
아, 맞아요.
아무래도 이제 레이나가 고tier가 잡았을 때 저tier를 잡아먹는 양악에 특화된 요원이다 보니까 아마 이런 룰이 생긴 것 같습니다.
A그룹 레이나 금지임. 킹맨 준비한 요원 있나?
이번 시즌 들어서면서 맵 로테이션에 제외가 돼가지고 자연스럽게 제외가 됐
모르지 뭐. 음, 모르겠네.
다음은 혹시 그건가요?
메인 디시입니다. 먼저 그러면 코치 그룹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캬.
좋지 않나.
아니 근데 행돌림 인기가 왜 이렇게 많아?
춘향이 너무 킹맨이에요.
다른 방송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다들 이제 코칭을 행돌림한테 받고 싶대.
일단 버니버니님께서도 굉장히 잘하셨어요. 아까 전부터
근데 저도 행돌림이요.
참고로 지금 준우승이 한 연속 여섯 번 안 되게 준우승을 많이 하고 있지 않나.
<laughs> 왜냐면 전 연방 유저잖아요. 아니 그분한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이게 스트리머라서 오는 거지.
저도 버니버니님 이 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춘향 씨 의견에서는 그 간부, 근데 춘향 씨 그거 아시나요?
그분한테 언제 배워보겠어.
뭐죠?
감블러 감독님의 보석함에는 이춘향이 있다.
에이, 아니에요.
붕어는 잘 모르겠긴 하네.
<laughs> 코치 그룹에 있어서는 춘향 씨와 김대모 감독 돈이 없어.
붕어가 설명하는 걸 들어본 적 없긴 해. 음, 스윗해? 붕어가 근데 나쁘게 얘기 못하는 것 같아.
근데 저도 약간 공감한 게
아, 근데 저 사람들 다들 근데 내가 볼 때 나쁘게
네.
저번 대회 때
얘기하는 사람 없어.
아!
덴모가 조금 그래도 틱틱거리는
코치였잖아요? 알려주다 사라지셨어.
공대비를 써가지고 사라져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춘향 씨 때 그나마 의견이 갈리는 게 감블러 감독님.
쟤도 이제 마음 여려가지고 세게 얘기 못함. 버니는 뭐 말할 것도
네.
덴모님이
없고. 아니 근데 뭔가 일침을 놓아줘야 될 때가 있는데 돌려 돌려도 이렇게 얘기하면 못 알아듣는 사람도 있거든.
이 tier 버니버니, 삼 tier 김댄모, 사 tier
그걸 이제 남봉 오빠가 <laughs> 잘해.
매기는 tier가 굉장히 중요할 것
이제 시작이구만.
같아요.
보자.
어떻게 플래티나, 마마, 아구이뽀.
근데 난 사 tier로 가는 게 맞아.
마마, 아구이뽀, 임다은, 네클리.
아, 내가 무슨 이 tier야!
<laughs>
아니야!
왜 아구이뽀님이 이 tier인지 설명 가능한가요?
그래! 내가 왜 이 tier야!
발로란트는 연막을 아래 tier로 시키는 게 아니고 잘하는 사람이 해야 어느 정도 플레이가 되거든요.
그쵸?
머리를 잘 써야 돼.
맞습니다.
근데 D tier에서도 연막을 확실히 잘할 수 있는 사람, 아구이뽀입니다.
아니야, 근데 나은님도 연막하시고
위쪽에서 연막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이 없어요.
위쪽에서 연막을 할 사람이 없다고? 아닌데?
아, 나은님은 신기하게 이걸 해줘? 이런 플레이가 되게 많아요.
의외성 넘버원이다.
그럼 올려줘. 날 내려줘. 난 이가 딱인데.
네클리님께서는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좀 고민이 되거든요.
아, 그러면 더더욱이 위로 올라가셔야지.
B그룹에 일단 이 tier를 아구이뽀를 주고 싶고요.
아, 제발!
음?
안
저는 그렇게까지 사실 엄청날 줄은 몰랐네요.
돼!
네, 정확한 플레이를 이렇게 B그룹은 일 tier 나황 라는 게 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건 개인의 의견이라고 했잖아. 아니야, 이거 이럴 수가 없어.
자, 이제 마지막 이 그룹입니다.
이게 끝이야? 나 이 사이에 있었어야 돼, 나.
이야.
아, 오포만 냈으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이제 슬슬 가야겠다.
님들.
Hi!
그러니까 거기가 있는 거 아니었어?
거기에 가 있어야지 되는 거 아닌가?
Hi!
나도 그렇게 물어봤는데.
아니 근데 공지사항 보면 선수분들 자유롭게 음성 채널에 계시면 낙찰됐을 때 운영
어.
아.
옮겨준다고.
아, 그래? 누나가 계약서를 꼼꼼히 읽는구나.
반가 반가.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하이하이요.
반가 반가로.
난 대충 읽었지 뭐야.
와, D tier 일황 아구이뽀님
이야, B tier 일황 김뿡씨 아니야 이거.
김또띠님. 와, 님들, 님들 진짜 놀라운 사실 알려드림?
이거 뭔데?
김또띠 내전 승률 백 퍼센트.
와 진짜 일왕들끼리 지린다.
그니까 몇 판 안 해서 그래.
근데 김뽕 내전 승률 삼십삼 퍼센트.
너 많이 했잖아.
근데 김뿡 못하는 거 없다.
근데
로더도 되고 연막도 되고 엔트리도 돼.
아구이뽀, 아구이뽀 승률 팔십 퍼센트.
아니 근데 김뿡
아니지 아니지. 근데 뿡아 그거 알아? 그 이제 C tier의 피닉스 박님의 목줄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은 김뿡밖에 없다 라는 소문 들었니?
아, 내가 그 의문의 호그 라이더긴 해.
<laughs>
호그라이더 이러고 있네 씨. 여러분, 여러분들 혹시 뭐 원하시는 감독님 계세요?
어, 근데 거기에 나오지 않아?
근데
그 인터뷰 우리 적지 않았어? 인터뷰에 누구?
아니 그거 잘못 적은 것 같아. 나 좀 후회하고 있어.
혹시 버니야?
아, 아니?
<laughs>
건이랑은 한 번 했었어서.
음.
그런 걸 적었었나 내가?
어, 원하는 코치랑 그 이유를 적으세요.
구글, 구글 폼 적었었어.
어, 구글 폼 적어서 냈잖아. 영상이랑 같이.
나 그거 되게 대충 적었던 것 같은데.
진우야 계약서 잘 읽어. 너 어디 가서 사기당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임마.
아, 씨. 어, 이따 봐요.
이따 봅시다 다들.
네.
아, 이따
아.
아, 시작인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에피소드를 써내려갈 시간 발로란트 밸런스에서 인사이서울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구리 뭐야? 사람 땜땜 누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경매부터
어, 긴장을 얼마 했는지 잃는 시간이었는데 그 시간보다 한두 시간 땡겨오셨더라고요.
네네.
한두 시간을.
진짜요?
예.
어, 뭐 하셨어요?
한 시간 일찍 와서 커피 먹고 화장실 한 네 번 갔다가
어.
아,
아이고.
네, 그러고 있었어요.
오늘은 정신없이 그리고 대중까지 함께.
어떡해. 으, 시작이다.
저는 라운드 로빈으로입니다.
난 첫 대회야. 첫 대회까지는 아니, 저번에 후발전 했으니까.
그렇습니다. 자, 요즘 자나테 발로란트랑 동일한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려운 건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이런 자나땡 처음이야.
어, 일단은 많은 분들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상금까지 진행될 수 있다는
어, 괜히 나까지 떨려.
그렇죠.
것들 뭐 많은 분들이 그냥 알고 있겠지.
뭐야? 와, 나 긴장돼 슬슬.
어, 깔끔한 진행.
나 사실 청심환도
네.
아, 그러니까요. 내가
사놨어. 나,
네네.
부르자마자 딱 눈빛만 드렸는데 잘하시네요.
나 대회 때 너무 심할 것 같으면 먹게.
자, 이어서 아니 빈분이 세셨거든요, 왼쪽에.
아우, 아니 괜히 너구리 떠는 거 보니까 괜히 나까지 떨리고 그래.
근데 빈분에서 그 다음으로 왼쪽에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감 공감 중.
아, 저는 뭐 아마 대부분이 이제 어센트를 제일 많이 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음. 다 잘하면 사실상 난이도가
어센트가 정석이니까. 근데 나는 근데
그렇죠.
높아지는데 이런 선택에 있어서도 한번 어, 어떤 식으로 좀 방향이 틀어 선택을 연달아서 진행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저기 있는 맵들 난 다 좋아해. 난 로터스도 좋아해 사실. 난 좀 재미없다고 느끼는 맵은 있어도 싫어하는 맵은 없어.
어떻게 진행되나요?
아, 이제 뭐 내려치기
아, 이거는 진짜 장, 장치를
아,
올려치기 해서 이게 무슨
해놨네요.
너무 중요하네요. 예.
네, 장치를 해놨.
소용이겠습니까?
제 뭐 말만 하지.
그냥 저는 싸게 먹어가기를 바랄 뿐이다.
인챈트 트위치 채널에서 채팅하셔야 되는
내가 샷이 일
그렇죠.
거고요.
뭐
예.
티어는 아니야.
여러분들 그래서 억지로 뭐 좋은 거 치라는 얘기가 아니고
근데 내가 조합을 잘 맞춰줄 순 있어.
그렇죠. 매 방송마다 다섯 분이 뽑히게 되는 거고요.
누구랑 되든 상관없는데 서로 밸런스만 고만고만하게 맞는다면 어디
언제까지인가요?
유월 십일일까지입니다.
가든 상관없어요. 다 맞춰줄 수 있어.
어, 예, 정확하게.
그리고 이게
으악!
어?
시작은!
바로바로 진행되고 후에 저희가 다 드리도록
제발 안 돼.
네,
하겠습니다.
아, 이건 유찰이다.
와, 이 그룹이 제일 먼저 나왔네요.
리타언니 좋겠다.
이 그룹의 리템버리.
예.
야, 이거 여기 재밌겠는데요?
아, 나 씨 좆됐다.
어, 여기가
남복 오빠 뒤다. 큰일 났다 이거.
자, 이어서 비그룹의 만.
어려워지겠네요. 감독
예,
그러니까요.
입장에서는.
경매가 코치 입장에서는
와, 남복에
남봉 선수가 마지막에
잠시만 남봉 선수가
그냥 싹 제일 뒤야?
나왔어요.
마지막이거든요. 지금 많이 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예.
어, 지금 굉장히 다들 걱정 중이세요.
와, 번개다 좆됐다.
그 약간 여기
와, 우리 좆됐는데 뚜띠님? 그리고 앞에 있는 애들이 존나 싸지는 경우가 생김. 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마 한 아홉 시간 지나가요.
아, 왜 더 얘기해주지?
아니, 문 열고.
아마 그때 되면요.
아, 시작한다.
아, 경매 가죠. 예, 예.
어떡해.
때로 있기 때문에요.
아, 낙찰됐습니다.
어, 십 호?
자,
어, 볼수.
<laughs>
네네. 자, 아쉽게도 이제 A그룹의 동현 선수.
오히려 좋지 사실은. 저게 오히려 좋은 거야.
오호호!
오,
와,
행돌님이
행돌!
드디어 어, 이번 자나 때가 그 유찰된 매물들이 좀 많아서요.
가져가셨네. 이거 큰일 났다.
처음, 저는 처음이에요. 이런. 그리고 이분도
오,
와, 근데 포인트가 너무 잠겼어.
역시 유찰입니다.
가야지.
오, 사십오 포인트로 시작을 합니다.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감...
와, 구십오 포인트.
오,
잠깐만, 두 분 지금 오늘 싸고 나오신 건가요?
가져가겠다.
자, 사 초, 삼 초. 자, 감블러 감독님, 감블러 코치님 백오 포인트로 낙찰입니다.
이러면 남복 오빠랑은 절대 못 만나겠다.
아, 이분이 이제 각오가 조금
음, 그 친구와 <laughs> 제 레이나가 올라가 있긴 한데, 아, 요원들 어, 일단은 화끈하네요.
한결같다. 근데 에이전트에 지금 두 개밖에 없는 거 봐라! 때.
이번 대회 레이나가 금지이기 때문에
어,
밴.
사실상 피닉스 하나만 올라가 있는 거랑 같은 거다.
어, 진짜 멘트도 저항 없이 웃기고요.
아, 여자친구 밴 당했네요.
그 요원도 저항값이 없네요. <laughs> 아니,
오,
오,
어, 덴모 진짜 먹을
들어왔어요.
김덴모.
들어왔어요.
생각이었나 보네.
자닥겠나요?
예, 잘 깜짝 놀라서 백 포인트로 시작했는데
자작했냐고요? 자, 일단
뭐야?
잠시만요.
여기까지인가요?
<laughs>
아, 여기까지가 끝인가?
뭐야? 아니 근데 좀 싸게 가져간 것 같기도 하고 저러면 붕어는 좀 기다렸다가 B도 한번 욕심내봐도 되지 않나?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B그룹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B그룹의 만개 선수가 대기하고 있는 상황보다 강해지요.
남복 오빠 노리는 거 아니면?
자, 올라왔어요. 자, 오 포인트.
오 포인트는 너무 싼데?
B그룹이 첫 아, 성적으로 너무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오 포인트라고?
오, 뛰어난 매물을 어, 챙겨갔.
이거 살짝 초비상이야! 덴모가 이대로 숨 참았다가 이거 남복 오빠 데려가면은 이거
B그룹의 만개 선수는 오 포인트로 않아요.
나 목 탄다.
한 분 한 분씩 좀 채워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나 목 탄다.
자, 이어서 그러면요. B그룹의 아구이뽀 선수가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
나 목 탄다.
야.
오, 왼쪽에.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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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오, 오겠다 이거.
좀만 왼쪽이었다면. 공격의 프로포즈.
아. 클러치 씨.
오, 오 완전.
설마?
아.
오케이. 냉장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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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설마?
어? 어?
어?
어? 어? 아, 지, 진짜 할만한데 이거?
클러치 씨.
어? 오, 클러치 씨.
야, 어?
야, 이거를 클러치를 예.
잘하셨는데. 어, 뒤에 조금만 더 주시지. 클러치시 뭐냐고. <laughs>
예,
클러치시 중력의 프로포즈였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아 우리 이제 너블 우리 해설님한테도 계속 말을 좀 걸고 싶네요.
네, 그럼 제가 쉴게요. 예.
어, 아니요, 계속 열심히 하, 해볼까요, 같이?
<laughs>
자, B그룹의 아구이뽀 선수의 경매 시작합니다.
제발 오포, 제발 오포.
영상도 물론 너무 좋았지만 아구이뽀 선수가 최근 스크림 성적이 진짜 좋았어요. 어제 스크림에서 너무 잘해가지고 평가가 좀 많이 올라서 어 포인트로 사갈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나 포인트가 올라오네요.
네네.
어, 말씀하신 대로 최근 스크림
이 정도면 좋아! 난 이 정도면 너무 괜찮아!
어, 말씀하신 대로 성적 감블로 감독님이
개싸게 먹었다. 세 명 원하는 대로 먹음.
이거 잠깐만, 이거 근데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남아서 이거 B 원하는 거에다가 한번 꼬라 박아봐도? 제발 뿡이, 제발 뿡이, 제발 오더된 뿡이! 여기서 진우를 먹는 포인트를 좀 많이 빼야 되는데 과연 이거를 오, 아 이거 확실하게 먹으려고 하네.
오백 퍼센트 가겠는데요?
넘었는데요?
오백.
잘 가라 김진우. 아 행돌이 그냥 김진우 바락이네 그냥. 행돌은 이거 김진우 꼭 먹고 싶어 지금. 아 뭐 육백오십까지 쓰라 이건가? 칠백까지 가나?
자, 삼 초, 이 초 여기서 행돌 코치
아...
진우야 잘 가. 이거 먹어?
코치 팔백이십오 포인트로.
뱀모가 모두를 살렸다는데?
자, B그룹의 김풍 선수인데요. 어우, 또 뭐 타격대도 하고 하버도 하고, 예, 오멘도 하시고.
근데 뭐 워낙 이제 다재다능하고 에임적인 부분들이 받쳐준 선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뿡이든 뚜띠님이든 어쨌든 먹겠다.
참여돼 있는.
아 어떻게 되는 지금 근데 붕어는 이지선다를 만들어 놓은 거네. 어떻게든 뿡이 어?
경매.
어떻게든 뿡님이나 뚜띠님 먹겠다는 생각이었으면은 이거 진짜 큰 그림 잘 그렸는데?
팀 다 지금
아니 붕어 진짜 섹시하다. 이거 내가 보답해야겠다. 이거 폐관수련 에임 폐관수련 들어간다. 야, 나 너무 좋아! 와, 나 너무 좋아!
자기가 내린 거잖아요.
붕어야 깔끔하다 진짜. 반갑습니다.
뒤에 일 등.
일단 우리 조합적으로는 고생할 거 없겠다.
아, 맞아.
응, 우리 그냥 지들 하는 거 하면 돼.
그러니까 배우면
아니야, 보야.
보야.
되니까.
응? 내가 너 그 쇼케이스 때부터 얘기했잖아. 너는 일주일 동안 더 성장할 거지?
나 지금 계속 성장 중.
어, 아주 알지 알지. 딱 나 정도 발로란트에서 딱 나 정도만 해줘.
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그건 좀 많이 바라는 거 아니니?
아, 진짜 할 수 있어. 보이는 할 수 있어.
그래, 난 할 수 있어.
어, 보이는 할 수 있어, 진짜.
핑민 형이 그 얘기했어. 내가 제일 젊잖아, C그룹에서 맞지?
어.
그렇긴 해.
내가 하는 게 맞아.
맞아.
오케이.
아니 근데 붕어 경매 잘한다.
난 난 항상
써가면서 경매 잘했어.
음.
좋은 팀에 가는 것 같네.
어,
붕아 근데 우승 해야지.
잠깐만. 잠깐만.
우승 해야지.
잠깐만 이거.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아니야.
경매의 신은 두 번이나 날 찾아왔어.
김성 X의 저주 잠깐만.
전에 차 프레시도 계세요.
이거는 다르지.
아니 꼭 그렇게 볼 필요 없잖아. 여기 우승해본 적 있는 사람?
나 스마일전 우승.
나 발할라 우승.
어, 그럼 뭐, 응.
나 발할라 피닉스로 우승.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발로란트는 저기 이 등 두 번밖에 못 해봤는데.
아, 괜찮아.
어 그럼 그럼.
아, 그리고 감독이 오면 제가 깜짝 놀랄 소식을 하나 전해드릴게요.
어 설마 깎았어?
피닉스 말고 딴 거 깎았다.
당연히 깎았지.
이러고서 너 십만 번 깎은 피닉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러기만 해봐 너.
안녕하세요 선수님.
이거 경매신 아니냐? 진짜로.
다들 만족하셨을런지요.
아이고.
만족해. 너무 만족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요.
심장에 바친다.
그러니까 저도 사실 이 A그룹 따라서 선수들을 한번 짜놨는데 일단 A그룹이 도핑지 남이 나왔잖아 이번에. 그 순서대로 해서 제일 원하는 첫 번째가 이 팀원이었거든, 로스터.
음.
근데 이게 포인트도 싸게 맞추고 돼버려가지고 일단 나는 만족.
이야.
어, 여러분들 그리고 케이오 깎아왔습니다.
케이오는 생각도 못했는데.
젠지표 갓데드 케이오 깎아왔습니다.
케이오 좋다. 근데 우리 피닉스 한번 써보자.
아, 피닉스 해보자.
아, 피닉스 위주로 한번.
자, 일단 감블러 팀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아구이뽀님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감블러 코치 팀으로 합류를 하게 되셨습니다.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저는 저는 이 그 모의 경매 때부터 저를 뽑는 게 진짠지 아닌지. 하지만 지금 이 상황, 강블러의 지금 경매의 신이 내려온 것에 대해서 전 너무 만족 중입니다.
굳이 뭐 걱정되는 거 하나도 없는 거죠, 아구이뽀님도?
전혀요. 네, 저만 잘하면 될 것 같다.
아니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제 아구이뽀님이 아까 전에 평가를 한번 내렸을 때 D그룹에서 뭐 유일한 연막캐다 뭐 이런 얘기가 또 있었어요.
아, 연막은 제가 그 전까지는 조금 이제 올려치기 될까봐 말을 안 했지만 모든 맵에서 어떤 연막을 원하든 아스트라만 빼고 다 가능합니다.
네.
아, 그동안 일부러 숨긴 건가요, 그러면?
일부러 숨기까지는 안 했죠. 힘을 좀 너무 많이 보여주면 안 되겠다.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구이뽀님도 이제 감블러 코치님 팀에서 또 좋은 이런 모습 좀 보여주시기를 바랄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붕키아토.
거의 이제 좋든 싫든 열흘 가까이 붙어 있어야 되는 팀원을 뽑으려니까 아니, 지금 일단 팀 정해지기 전에 네, 오늘 경매 전에부터 생각을 많이 해서 이틀 정도 잠을 좀 못 잤는데 제가 생각했던 그대로의 선수들이 나와줘서 너무 만족스럽고, 그리고 아까 물어봤어요 팀원분들한테 나는 만족하는데 여러분들은 만족하느냐 해서 다들 만족한 데서 너무 재밌게 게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희 팀원분들과 저희 팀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핑맨님의 의견은 들어주시는 건가요?
저는 사실 핑맨을 뽑은 게 아니라 피닉스를 뽑은 거라서.
아, 와.
네, 저 선수의 그 천 번, 오천 번의 피닉스 저는 적극 지지합니다.
알겠습니다. 감블러 코치님 이제 선수들과 함께 어, 멋진 또 경기력을 펼치시기를 좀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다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인터뷰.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칭찬도 해줄게요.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